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아, 구독이란 글씨가 빨간색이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요거 레온나이트부터 한번 찍어 볼게요. 얼마나 예뻐졌는지. 요즘에 더 예뻐졌어요. 요 속에가 더 핑크색으로 더 들었어요. 지가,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오는데 한번 찍어 볼게요. 요거는 이름 모르지만은 너무 제가 예뻐하는 다육이. 예쁘죠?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얘도. 요거는 아, 런요니. 얘도 속에가 핑크색으로 많이 물들었어요. 빗소리가 들리십니까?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를 맞은 상태인데 이번에는 비를 맞아 가지고 비를 맞게 했어요. 근데 비가 또 내리고 있네요. 요거는 백봉. 백봉도 비를 맞았는데 단단해졌네요. 요건 아주 단단하고, 백봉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아, 이 백봉 좀 보세요. 이거 얼마나 예쁜지. 얘네들도 더불어 아주 오렌지빛으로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펑킨. 맨날 예뻐서 입이 닳도록 자랑했던 펑킨입니다. 펑킨도 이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 비를 맞고 있고, 요거는 불꽃. 불꽃도 이렇게 색감 이런 색깔을 나고 있어요. 붉은 색깔, 초록 색깔, 오렌지빛 여러 가지 색깔이 나고 있어요. 또 잘 크고 있답니다. 많이 커졌네요. 속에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뒤로 있어가지고 문을 다 열어도 좀 팔을 좀 뻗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얘는. 그 요거는 마디바. 마디바도 핑크색으로 변하고 있는데 자리를 잡았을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모닝듀. 모닝듀가 요거 방향을 좀 이렇게 바꿔 놓을 걸. 이렇게 바꿔놔야지, 이렇게. 그죠? 약간 저쪽으로 기울어졌어요. 얘가. 물이 고이고 가운데 물 고였죠. 모닝듀가 이렇게 예뻐요. 이게 웃자란 애를 밑에 잎장을 다 떼내줘서 이렇게 목대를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네요. 한 송이 꽃처럼, 그쵸? 이렇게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라인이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바닐라비스도 뭐 점점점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고 있고요. 이게, 이게 상처 난 건데 이렇게 생기네요. 상처가 뭐 탄 것처럼 생겼어요. 이게. 예, 화분 떨어뜨려서 상처 난 건데 이렇게 생기네요. 이것도 안에 가서 여기 가서 입어서 여기까지 화엽질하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답니다. 요건 펑킨, 요것도 펑킨도 이렇게 예쁘게. 요건 녹색이 더 많죠, 저거보다. 아, 그래 너무 예쁘네요. 펑킨. 요거는 핑크딥스. 안에가 물이 다 고였어요. 이렇게 핑크딥스도 색감을 점점 진하게 물들이고 있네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걸이대를 쫙 저까지 쫙 보면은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넋놓고 쳐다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아우, 점점점 울긋불긋해지죠. 걸이대들이. 하루가 다르게 울긋불긋해져요. 얘 밥그림 물들은 거 보세요. 음, 얘가 그냥 물을 그냥 한없이 그냥 빨갛게 들이네요. 밥그림이. 세상에 예쁘네요 아주. 근데 얘는 뭐야, 얘는 얘는 약간 붉어졌어요. 끝에 그래도 약간. 얘가 이렇게 물들일 때 쟤는 뭐하고 있었대요. 약간 붉어지고. 어, 둥근이 비추리 좀 보세요. 예쁘죠? 아우, 세상에. 점점 뒷장부터 붉게 전부 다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아, 진짜 예쁘네요. 비 오는 날 찍으니까 또, 또 색다르네요. 지금 비가 오고 있는 거거든요. 야, 비를 여름 내내 안 맞췄다가 이 가을에 비 맞히는 거예요. 오랜만에 비를 한번 맞춰봅니다. 뭐 일레인은 뭐 그냥 아주 초록색을 유지하고 고집을 피우고 있는데요. 일레인이. 자, 요거는 후레뉴, 분갈이 해줬던 후레뉴. 후레뉴도 여기서 이렇게 오렌지빛이 됐죠. 많이 물들었죠. 얘도. 자꾸 저거를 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심었거든요. 나중엔 떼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크긴 커요. 아우, 떼주면 이게 또 화분수가 많아지니까. 그래서 그쵸. 아메스트로 물이 엄청 많이 들었네요. 며칠 사이에. 어머나 세상에, 깜짝이야. 웬일이래요. 이야, 요즘에는 진짜 아침에 춥거든요. 여긴 우리 동네는. 여기가 서울보다 이 도 정도 낮아요. 그래서 조금 더, 더 춥습니다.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더 춥고. 어머야 세상에, 물 많이 들었죠. 아메스트로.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 세상에, 이뻐졌냐 이렇게 많이. 어우, 대단하다. 추비립스도 말 안 할 수가 없죠. 그쵸? 이것 좀 보세요. 그때보다 더 많이 들었죠. 며칠 전에 보여드렸는데 그때보다 더 많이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야, 어, 난 얘가 이런 색감이 날 줄 몰랐어요. 작년에 이런 색깔 안 났었거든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들다가 마른 것 같은데 진짜 빨개졌는데요. 빨간색이에요. 이렇게. 뭐 예뻐라. 추비립스, 추비립스 오렌지 멀로도 끝에가 변하고 있고요. 색감이. 백봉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이것 좀 보세요. 이게 각자 몸이라서 색깔이 다 다르죠. 요거는 오렌지빛이 많이 들고 요런 건 더 어두운 진한 자주빛으로 들었어요. 이렇게 다 다르죠. 한 몸이 아니라서 색감이 각자 다릅니다. 이것도 진짜 물이 많이 들었네요. 예쁘네요. 얘도 물 요것 좀 보세요. 끝에 점점점 들은 거, 그죠? 얘가 기대가 돼요. 어떻게 될지. 물이 한 번도 안 들었던 애라 기대가 됩니다. 요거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도 많이 들긴 했어요. 근데 막 변화가 없어서 그렇지 많이 들었, 핑크색으로 많이 들었어요. 이건 새가 뜯어먹은 건데 나중에 찍은 거 보니까는 여기도, 여기도 먹었더라고요. 이렇게 몰랐어요. 카메라 찍은 거 영상 보니까 거기도 먹은 거예요. 가운데만 먹은 게 아니고 그 끝에도 먹은 거예요. 찍어, 한번 찍어보고 마른 거예요. 두 군데 요것도. 와, 세상에 하마터면 몇 개가 날아갈 뻔했어요. 라우이린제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요것도 호빗땅인도 변하고 있고요. 야, 진짜 예쁘게 물들어. 어우, 진짜 화려하네요. 색깔 물들어서. 와, 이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와, 걸이대가 그냥 화려합니다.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